이번 시간에는 무선통신망 시험, 단위 시험하기에 대해 학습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내용은 NCS 학습 모듈 무선통신망 시험의 삼 페이지에서부터 삼십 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려운 무선통신을 쉽고 재미있게 알려주는 NCS 무선통신망 구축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엔씨에스의 에프엠 길라잡이 김호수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무선통신망, 그 무선통신망의 맥을 짚어드리는 김세헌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지난 시간에도 예고를 좀 해드렸는데 제가 오늘 수업은 영 좀 자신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이 단위 시험하기라는 말 때문인데 뭔가를 시험한다고 하니까 저는 굉장히 긴장되고 떨리는데요.
시험 저도 참 싫어하는데요. 여기 시험은 우리가 알고 있는 개념과는 조금 다른 개념입니다.
음.
그러나 시험 계획을 잘 세우고 준비하면 걱정 없듯이 이번 시간에도 단위 시험 계획서를 잘 세우고 그에 따라서 시험하면 좋은 결과서를 얻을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한편으로 저도 이번 수업이 좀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
네, 그런 기대를 저버리지 않도록 오늘도 열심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의 NCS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배울 내용의 NCS 정보를 확인합니다. 우리는 이 중 단위 시험하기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각 단위별 시험 계획서를 작성할 수 있다. 각 단위별 프로그램 및 하드웨어 모듈에 대한 개별 시험을 수행할 수 있다. 각 모듈의 요구 성능과 시험 결과를 분석하고 불량 요소를 파악할 수 있다. 각 모듈별 시험 결과서를 작성할 수 있다. 선수학습으로는 무선통신망 구축, 무선설비 규칙, 무선설비 기술 기준, 측정기의 원리 및 사용법이 있으며 핵심 용어로는 무선통신망, 준공검사, 무선설비 기술 기준, 인수인계, 단위 시험이 있습니다. 네, 개별 시험을 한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시험 결과가 나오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측정된 결과를 바탕으로 각 모듈의 요구 성능과 시험 결과를 분석하고 불량 요소를 파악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모듈별 단위 시험 결과서를 작성하는 요령도 배울 수 있겠습니다.
네, 시험을 본다니까 좀 무섭기도 한데 한편으로는 좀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 오늘 수업을 받기 전에 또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될 게 뭘까요?
네, 우선 무선통신기기 측정기의 원리 및 사용법에 대해서 숙지하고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주로 사용하는 무선통신기기에는 스펙트럼 분석기, 네트워크 분석기, 알에프 신호 발생기가 있습니다. 이 장비의 사용 방법을 숙지하고 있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런 측정기를 통해서 나온 결과값의 단위도 우리가 알고 있어야겠네요.
그럼요.
다양한 무선통신망 측정 단위가 있지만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디비, 디비엠, 디비씨에 대해서도 알고 있어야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과 오늘 수업을 진행할 무선통신망의 강한 여자 개그우먼 한윤서입니다. 야, 정말 무선통신망이 뭔지 조금 알 것 같아요.
네.
너무 어려워요, 근데. 그래서 너무 긴장돼요, 지금.
걱정하지 마십시오.
근데 선생님, 단위별 시험 계획서라는 것은 도대체 뭔가요?
네, 그 오늘 그 시-, 배우게 될 단위 시험 계획서에 관련돼서 간단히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단위 시험 계획서는 무선통신망 설비를 최적으로 확보해서 시험 계획서에서 단위별 프로그램 및 하드웨어 모듈에 대해서 성능 상태를 확인합니다.
음. 오.
그래서 사전에 불량 요소를 최소한으로 제거하기 위해서 만드는 것이 단위 시험 계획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 그러면 좀 쉽게 말해서 설비의 불량 요소를 없애기 위한 무슨 과정 뭐 이런 거란 말씀이시죠? 뭐 예를 들어서 공장 같은 데 사과가 많이 있으면 썩은 사과 빼내는 과정. 네. 맞죠? 야, 너무 쉽다. 그러면 여기서 모듈이 뭔가요?
예, 여기 모듈이라는 개념이 사용되는데요.
네.
모듈은 무선통신망은 여러 개의 단일 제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단일 제품마다 각각의 규격이 되어 있습니다.
어, 당연히.
그 규격에 맞게 하나하나가 개별적인 장치로 되어 있는데요.
음.
그 개별적인 장치를 바로 모듈이라고 합니다.
아, 모듈.
네, 모듈이라고.
그치, 모듈. 살짝 이해가 좀 되는 것 같기도 한데 아직도 잘 no understand.
네.
저 잘 모르겠어요, 아직도.
인기 있는 블럭 장난감 아시죠? 전체를 보면 하나인데 자세를 보면 각각의 단위로 구성되어 있죠. 이렇게 개별적인 유닛으로요.
아, 근데 이렇게 설명해 주시니까 그래도 선생님을 믿고 따라가기 잘했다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 조금 알 것 같아요, 정말.
저도 마음이 놓입니다.
<laughs> 다행이네요.
<laughs> 예, 그 이런 모듈의 특징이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세 가지.
총 세 가지 있는데요.
네.
첫째, 하나의 시스템에 개별 단위로 구성되고, 둘째, 분리 조립이 용이하여 시스템에 문제가 발생할 때 빠른 복구가 가능하고, 셋째, 모듈의 공급사가 다르더라도 입출력 연결 포트, 프로토콜, 전기적 특성의 규격이 같다면 큰 무리 없이 공용화하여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 나 진짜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선생님, 저 이제 다 알 것 같은데요, 지금. 저 지금 하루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어, 아니요. 아,
아, 나 다 풀었는데. 몸도 다 풀고 지금 머리도 딱 트였어요, 지금. 알 것 같아요, 선생님 덕분에.
근데 아직 시작도 안 했고요.
아,
<laughs> 예, 이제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단위시험 계획서의 작성 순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위시험 대상을 파악하고요. 그 다음에 단위 기능을 이해합니다.
파악하고.
그 다음 단위시험 항목을 파악한 다음에 요구 성능을 파악하고요.
음. 음.
그리고 나서 맨 끝으로 개별 시험 계획서를 작성합니다.
어, 아무래도 이게 기계 모듈이다 보니까 무슨 특수 장비를 사용을 하나 봐요.
아유, 그럼요. 특수 장비를 사용합니다.
네.
시험별로, 항목별로 계측 장비가 다 틀립니다. 그래서 계측 장비별로 사용하는 매뉴얼들을 숙지를 하고 시험을 진행하게 됩니다.
어. 어.
스펙트럼 분석기. 스펙트럼 분석기는 어느 주파수 성분의 신호들이 어느 정도의 세기를 갖고 있는지를 표시해주는 장치입니다. 네트워크 분석기. 흔히 회로망 분석기 또는 엔에이라는 약자로 많이 사용되는 네트워크 분석기는 알에프 엔지니어링의 필수 장비 중에 하나로 하나의 기계 안에 주파수 소스와 스펙트럼 분석기가 들어있는 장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알에프 신호 발생기, 고주파 신호 발생기라고 하며 수신기나 증폭기 및 기타 각종 전송회로의 시험을 하기 위해 그에 필요한 정확한 출력 레벨과 주파수 신호를 발생시키는 장치입니다. 에이치피에이, 대전력 증폭기, 무선 통신망에서 미약한 신호 세기의 알에프 신호를 증폭시켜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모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캘킷, 스펙트럼 분석기와 고주파 회로망 분석기에 부착해 초기 세팅 및 계측기 자체의 에러 보정을 하기 위해 필요한 부품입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게 무선통신망에서 주로 사용되는 중계기 구성도가 되겠습니다.
어, 근데 이렇게 봐서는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뭐 중계기 이것도 못 알아듣겠고 그냥 조금 더 간단하고 쉽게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알겠습니다. 일단 송수신기 안테나가 양쪽에 있고요. arrester는 낙뢰 방지용으로 쓰입니다. 그리고 coupler는 작업 현장에서 신호를 측정할 때 전력을 감쇄시켜주는 역할을 하고요. 엘엔에이는 저잡음 증폭기로서 미약한 알에프 신호를 증폭하고 잡음은 최소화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번 차시에 우리가 배우게 될 단위 시험할 모듈은 여기에 자리 잡고 있는 에이치피에이가 되겠습니다.
와, 영어가 정말 많이 나오네요. 진짜 하나도 못 알아들었는데 딱 하나 알아들었어요. 에이치피에이는 제가 뭔지 알 것 같아요.
뭔 것 같으세요?
하, 팔 아파. 이거 아니에요? 공부 많이 해서 팔 아파. 이거 아니에요? <laughs>
에이치피에이는 여기서 대전력 증폭기라고 불리면서 무선통신망에서 미약한 신호를 알에프 신호를 증폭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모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에이치피에이 특징으로는 일반 전자회로상의 증폭기와는 달리 증폭 신호뿐만 아니라 전력 자체를 증폭해서 송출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오, 무슨 말인지 <laughs> 너무 어렵네요. 자, 그러면 이제부터 저희가 에이치피에이에 대해서 단위 시험 계획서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우선 에이치피에이 전기적 특성의 알에프 규격을 보고 단위 시험 항목을 작성합니다. 단위 시험 항목에는 Frequency Range, Gain, Gain Flatness, 브이에스더블유알, 에이씨피알, Current, 브이에스더블유알, Fail Alarm, Overtemp Alarm, Enable Power Monitor 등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시험을 위한 필수 측정 장비인 네트워크 분석기, 스펙트럼 분석기, 알에프 신호 발생기, 전원 공급기와 측정 장비 파손을 방지하기 위한 부속 장비를 함께 준비할 수 있도록 시험 환경을 구성하고 단위 시험 계획서에 기록합니다. 네트워크 분석기와 전원 공급기, 그리고 단위 시험할 에이치피에이, 사십 디비 감쇄기를 이용해서 그림과 같이 연결합니다.
<laughs> 어, 어지러워. 영어가 너무 많이 나와요. 진짜 하나도 모르겠어요. 자, 그러면 저희가 지금 본격적으로 시험이 시작되나요?
네, 시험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떨려. 어떡해.
먼저 네트워크 분석기의 장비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중심 주파수를 설정해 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센터 키를 먼저 누르고요. 단위 시험 계획서의 시험 규격서를 보고 측정하고자 하는 신호의 중심 주파수인 이천백오십칠 점 오 메가헤르츠를 키패드를 이용해서 입력합니다. 다음으로 측정 범위를 설정해 보겠습니다. 스팬 키를 누르고요. 십오 메가헤르츠를 키패드를 이용해서 입력합니다. 또 마커 세 개를 설정해 보겠습니다. 마커 이, 마커 삼는 각각 이천백오십칠 점 오 메가 그리고 이천백육십오 점 오 메가를 여기 있는 키패드를 이용해서 입력합니다. Cal kit 및 through를 이용해서 네트워크 분석기의 영점 조정, 즉 calibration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cal을 누르고요. One point cal 에스 원 point를 누릅니다. Cal kit의 one point와 연결하고 화면에 오픈을 누르고 cal kit의 short와 연결해서 화면에 short를 누릅니다. 또한 cal kit의 load와 연결하고 화면에 load를 누릅니다. 그리고 done을 누릅니다. 포맷에 에스더블유알 눌러서 일이 나오는지 화면을 통해서 확인하고요. 스미스 차트도 눌러서 영이 오는지 화면을 통해서 확인합니다. 그리고 through를 연결해서 cal response through를 눌러서 영 디비가 나오는지 확인합니다. 끝으로 최대 전력 마이너스 오 디비엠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채널 이 누르고 메뉴 파워 마이너스 오 곱하기를 키패드를 통해서 입력을 합니다. 채널 일도 아까 전처럼 마찬가지 방법으로 채널 일 메뉴 파워 마이너스 오 곱하기를 키패드를 이용해서 입력합니다. 이제 네트워크 분석기의 장비 설정이 끝났으니 측정을 시작하겠습니다. 네트워크 분석기를 통해서 gain, gain flatness, 브이에스더블유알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Gain, gain flatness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채널 이를 클릭하고 Entry Off를 눌러서 아까 입력했던 캘을 불러옵니다. 네, gain, gain flatness를 한눈에 보시려면 마커 모드 메뉴를 클릭하셔서 측정값이 시험 계획서에 적혀있는 값의 범위에 들어온지 확인합니다. 브이에스더블유알이란 반사 계수 혹은 에스 십일, 에스 이십이 등을 또 다르게 표현한 값으로서 반사에 의해 생성되는 정재파의 높이의 비를 의미합니다. 정재파란 어떤 파동이 진행하다가 다른 매질을 만나서 반사되어 나온 파동과 합쳐지면서 생기는 고정된 파형을 의미합니다. 에이치피에이의 알인에 케이블을 연결하고 에스 십일 값을 확인합니다. 측정값이 단위 시험 계획서에 적혀있는 값의 범위에 들어오는지 확인합니다. 에이치피에이의 알아웃에 케이블을 연결하고 에스 이십이 값을 확인합니다. 측정값이 단위 시험 계획서에 적혀있는 값의 범위에 들어오는지 확인합니다. 그러면 네트워크 분석기를 통해 측정할 수 있는 것은 모두 끝났습니다. 스펙트럼 분석기와 알에프 신호 발생기를 이용해서 장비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스펙트럼 분석기의 중심 주파수를 설정해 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frequency 키를 누릅니다. 그리고 측정하고자 하는 신호의 중심 주파수인 이천백오십칠 점 오 메가헤르츠를 여기 있는 키패드를 이용해서 입력합니다. 스펙트럼 분석기의 주파수 범위와 진폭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먼저 여기 있는 span 키를 누르고요. 오십 메가헤르츠를 여기 있는 키패드를 통해서 입력합니다. 스펙트럼 분석기의 대역폭을 맞춰줍니다. 다음으로 신호 발생기의 중심 주파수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frequency 키를 누르고 측정하고자 하는 신호의 중심 주파수인 이천백오십칠 점 오 메가헤르츠의 키패드를 이용해서 입력합니다. 신호 발생기에도 파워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amplitude 키를 눌러서 영 디비엠을 입력합니다. 에이치피에이가 갖는 이득을 보장하기 위해 케이블 loss를 측정합니다. 신호 발생기와 스펙트럼 분석기를 연결하고 신호 발생기의 알에프 on/off 키를 누릅니다. 스펙트럼 분석기의 peak search를 눌러서 나오는 값을 신호 발생기의 amplitude 키를 눌러 입력해 주고 스펙트럼 분석기에서 나온 값이 영으로 바뀌는 건지 확인합니다. 에이치피에이에서 감쇄기를 거쳐서 스펙트럼 분석기를 연결해야 장비의 손상을 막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케이블 loss가 발생하므로 측정된 값을 이번에는 스펙트럼 분석기에 입력해 줍니다.
에이씨피알이란 일정한 주파수 채널과의 간섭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규정하는 것으로 인접 채널에 유기되는 세기의 정도를 말합니다. 단위 시험 계획서를 보고 신호 발생기에서 더블유씨디엠에이를 만들어 줍니다. Amplitude 키를 누르고 마이너스 오 디비엠을 입력합니다. 에이치피에이의 알인과 알아웃의 케이블을 연결합니다. 그리고 전원 공급기에 전원을 켜고 이십팔 볼트인 것을 확인합니다. 스펙트럼 분석기의 Measure Channel Power Measure Setup에서 대역폭을 십오 메가헤르츠로 입력합니다. 그리고 화면을 통해서 에이씨피알의 측정 결과를 단위 시험 계획서와 비교합니다. 다음으로는 전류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신호 발생기에서 출력을 삼십오 디비엠으로 맞춰주고 전원 공급기의 전류를 확인해 봅니다. 일 점 사 암페어로 측정 범위 내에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브이에스더블유알 fail alarm에 대해서 측정해 보겠습니다. 브이에스더블유알 fail alarm은 에이치피에이의 사 번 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에이치피에이의 사 번 핀에 테스터기를 이용하여 측정했을 때 영 볼트, 이 상태에서 알아웃에 연결된 케이블을 빼고 측정하여 오 볼트가 나오면 정상 동작을 의미합니다. 이것 또한 시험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파워 모니터에 대해서 측정해 보겠습니다. 에이치피에이의 오 번 핀을 이용해서 측정할 수 있습니다. 이것 또한 테스터기를 이용해서 측정해 보면 삼 점 구칠오 볼트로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측정한 결과를 바탕으로 단위 시험 성적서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한 번만 측정하지 말고 세 번 정도 측정해서 시험 결과가 시험 규격에서 벗어나는 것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본 단위시험 자체는 그 액세스망 쪽에 사용되는 중계기나 아니면은 기지국에 들어가는 어, 그 모듈로서 어, 신호를 미약한 신호가 들어왔을 때 그 신호를 증폭시켜주는 그러한 에이치피에이 전력 증폭기를 말합니다. 따라서 어, 본 단위시험 자체는 그 액세스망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본 단위시험 자체가 필요성을 말씀드리면 어, 모든 그 액세스망 쪽에 사용되는 중계기나 기지국 안에 들어가는 각 단위시험 부품들, 즉 예를 들어서 뭐 필터나 아니면 어, 엘엔에이, 알에프 모듈, 그리고 에이치피에이 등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그 액세스망 쪽에 미약한 신호를 증폭시켜주는 거에 대한 가장 큰 포커싱을 둔다면 에이치피에이 부분이 가장 어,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와, 하나의 모듈인데도 정말 다양한 측정값이 나오네요. 너무, <laughs> 이건 너무 어려운데 어떻게 해야 돼? Unbelievable. 믿을 수 없어.
그대여 걱정하지 말아요.
선생님 지금 노래 부르신 거예요?
아, 너무 걱정하시길래 제가 좀 긴장을 풀어드리려고 노래를 불러줬습니다.
그러면 저는 답가로 너라면 할 수 있을 거야. 노래 너무 못하나요?
아, 아닙니다. 저보다 훨씬 잘하시는데.
아, 그래요?
<laughs>
괜히 민망하네. <laughs> 네.
오늘 학습할 내용을 조금 더 관심 있게 학습하신다면 분명 여러분들도 쉽게 할 수 있을 거라 장담합니다.
네. 그렇죠.
모듈별 단위 시험을 실시하고 단위 시험에 대한 성적서를 검토한 후에 단위별 시험의 불량 판정을 받은 항목에 대해서 사전 조치를 지시합니다.
음.
조치 후 단위 시험을 재수행하고 확인해서 신뢰성 있는 최종 단위 시험 결과서를 작성하게 됩니다. 이런 단위 시험 결과서 작성 순서는 첫째, 단위 시험 성적서를 먼저 확인합니다. 그리고 각 모듈의 시험 결과를 분석하고 불량 유형별 분석 및 조치를 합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모듈별 시험 결과서를 작성하게 됩니다. 이것은 단위 시험 결과 분석도인데요. 모듈별 단위 시험 종료 이후 단위 시험 성적서로 기재된 내용이 공급사와 협의한 규격서를 기준으로 정상적인 성능을 보였는지 확인합니다. 모듈 단위별로 시험 종료 이후 시험 성적서에 기재된 시험 내용의 결과가 규격서의 규격의 범위를 벗어났는지 공급사와 협의한 규격서를 기준으로 객관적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이후 정리된 시험 내용을 데이터에서 시험 결과값을 분석하면 됩니다.
음, 그럼 만약에 시험 결과 분석이 나왔는데 이게 뭐 좀 불량이 발생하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네.
그럴 땐 그냥 뭐 이렇게 전화해가지고 뭐 띠띠띠띠 뿡
아니요, 아니 이러시면 안 되고요.
지금 나랑 장난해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이렇게 전화하시면 곤란하고요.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안 되고요. 데이터한 자료를 바탕으로 하며 어느 시험 항목에서 어떤 유형의 불량이 발생했는지 검토합니다. 불량 유형의 검토 이후 발주처에서 시험 실수 및 절차의 문제일 경우 발주처에서는 시험 절차를 재확인해서 문제점을 파악하고 모듈을 재시험 진행해야 됩니다. 발주처의 문제가 아니라고 판단할 경우에는 모듈 공급사의 불량 내용을 공유하고 불량 분석을 의뢰하고 이후 불량 내용에 대한 문제점이 정리되면 다시 모듈을 재시험하고 적합 판정 여부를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반복되는 시험 결과로 불량을 줄일 수가 있는 거네요.
네, 그럼요.
이야, 여러분, 저 이제 마스터했습니다. 선생님 덕분에 제가 해냈습니다. 여러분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 너무 좋아요.
예, 다 제 덕분이죠.
그럼요. 하이파이브 화이팅!
감사합니다. 화이팅!
자, 여러분 오늘 학습 어떠셨나요? 여러 가지 장비들이 나와서 좀 당황하셨던 분들도 계셨을 것 같고, 또 단위 시험 계획서와 결과값의 응용까지 정말 현장을 생생하게 느낄 수 있어서 야, 이것이 진정한 엔씨에스지라고 생각하셨던 분들도 계셨을 것 같습니다.
단위 시험 계획 및 결과는 무선통신망을 운영하는 데 아주 기본이 되는 학습 내용입니다. 시스템의 정상 품질을 보장받을 수 있는 기본이 됨을 꼭 기억하셔야 할 것입니다.
그럼 오늘 학습 내용을 정리해 볼까요? 단위별 시험 계획서는 무선통신망 설비의 최적의 품질을 확보하고 시험 계획서에 의해 단위별 프로그램과 하드웨어 모듈의 정상적인 성능 상태를 확인해 사전에 불량 요소를 제거하기 위해 작성하는 것입니다. 단위별 시험 계획서 작성 순서는 단위 시험 대상 파악, 단위 기능 이해, 단위 시험 항목 파악, 요구 성능 파악, 개별 시험 계획서 작성 순으로 이루어집니다. 무선통신기기 측정기로는 스펙트럼 분석기, 네트워크 분석기, 알에프 신호 발생기, 고주파 전력계, 주파수 카운터, 광파워 미터가 있습니다. 다양한 무선통신망 측정 단위가 있으나 가장 많이 사용되는 단위로는 디비, 디비엠, 디비씨가 있습니다. 에이치피에이는 다른 말로 대전력 증폭기라고 불리며 무선통신망에서 미약한 신호세기의 알에프 신호를 증폭시켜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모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듈별 단위 시험을 실시하고 단위 시험에 대한 성적서를 검토한 후 단위별 시험에서 불량 판정받은 항목에 대해 사전 조치를 지시하고 조치 후에 단위 시험을 재수행하고 확인해 신뢰성 있는 모듈별 시험 결과서를 작성합니다. 모듈별 시험 결과서 작성 순서는 단위 시험 성적서 확인, 각 모듈의 시험 결과 분석, 불량 유형별 분석 및 조치, 모듈별 시험 결과서 작성 순으로 이뤄집니다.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현대인의 삶에서 뗄 수 없는 무선통신망, 저희와 함께라면 한 걸음 더 가까이 다가설 수가 있습니다.
예, 대세는 무선통신, 그 흐름의 맥을 짚어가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